대구 수성문화재단이 직장 내 갑질로 중징계를 받은 사람을 간부급으로 채용했는데요. 수성구의회가 채용 과정에 의혹을 제기하며 채용 관련 자료를 요구했는데 재단 측은 개인정보라며 이를 거부했습니다. 박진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9월 수성문화재단은 4급 직원으로 대구문화재단 출신 A씨를 채용했습니다. 그런데 A씨가 대구문화재단에 있던 2년 전 직장 내 갑질로 중징계를 받았다는 사실이 뒤늦게 드러났습니다. 논란이 일자 대구 수성구의회 정대현 의원은 심사가 공정했는지 확인하기 위해 심사 채점표 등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수성문화재단은 개인정보 보호를 이유로 거부했습니다.
지방자치법이나 다른 거 판례나 정관 등에서도 개인정보를 제외하면 항목은 자료는 다 볼 수가 있게 되어 있는데, 막연히 보여줄 수 없다고 하면 조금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
하지만 수성문화재단 측은 지방자치법상으로도 행정사무감사 대상은 출연에 관련한 업무, 회계, 재산에 한정돼 있다며 채용 업무는 감사 대상이 아니라고 맞섰습니다. 그러면서도 요구가 계속되자 심사위원 명단이나 채점표 등을 제외한 A씨의 이력서와 심사 총 점수 등 일부를 제공했습니다.
수성문화재단은 400억 이상의 주민들의 세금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채용 절차나 공정성 등 이런 내용을 투명하게 밝혀서 주민들에게 알 권리를 보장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앞서 지난 3년간 수성구의 자체 채용 실태 조사에서 수성문화재단은 모두 10건의 채용 규정 미준수가 적발된 바 있습니다. 지난해 수성문화재단에 투입된 예산은 420억 원. 구청 산하기관이 공정하게 채용을 진행하는지에 대한 관리 감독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KBS 뉴스 박진영입니다.